안녕하세요. 이십구 년차 조울러이고 새아이의 아빠인 조우입니다. 아, 저는 오늘 대인기피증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특히 조증이 끝나고 우울기를 보낼 때 대인기피증이 얼마나 고통스러울 수 있는지 말하려고 합니다. 조울러의 대인기피증은 더 이해받기 힘들 수 있습니다. 어, 조증 때 그렇게 쾌활하고 말하기 좋아하고 또 밝은 에너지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사람들을 피하고 대화조차 어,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은 왜 저러지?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대인기피증이 있을 때 어떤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먼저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인기피증이 생기니까 우선 사람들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 전에 잘 대화하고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과 말입니다. 대인기피증은 주로 우울기 때 생기는데, 어, 조증에서 우울로 넘어간 사실을 주변인들은 모르지만 제 자신은 확실히 압니다. 내가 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힘든지 또 대화하기 힘든지 그 이유를 저는 잘 압니다. 우울이 찾아온 것이고, 어, 우울의 친구 대인기피증이 같이 찾아온 것이죠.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어색해지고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소소한 대화조차 어려움을 느낍니다. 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너무 답답합니다. 어, 예전과 달라진 모습에 친구들이 너 왜 이렇게 말수가 적어졌냐는 질문에, 어, 제대로 대답을 못합니다. 이렇게 우울과 대인기피증이 찾아오면 사회생활하기 정말 힘듭니다. 어, 집에서 나가기도 싫어지고, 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어, 되는 것이죠. 회사를 다니던 분들은 직장 동료와 상사와 대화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고, 학교를 다닌다면 친구들과 재밌게 수다를 떠는, 어, 그런 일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느낄수록 내 안에 갇히게 되고 더 깊은 곳으로 숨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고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지금 대인기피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어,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들을 적용해 보시면, 어, 도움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자녀의 대인기피증을 이해하고 감정을 존중하고 힘들어하는 이유를 듣고 이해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강력한 압박은 오히려 반대의 효과를 낼 수 있고 부드럽게 도전해주고 자녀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대화하면서 해결책을 찾는다면 이 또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상황이 악화되거나 지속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심리치료사나 상담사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즐거운 활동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대인기피증이 찾아오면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얼마나 힘들지에 대한 제 경험을 말씀드렸습니다. 자녀가 대인기피증으로 힘들어할 때 어떻게 도움을 주면 좋을지 소개하였습니다. 대인기피증을 극복하는 것은 성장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자녀다운 속도로 성장하도록 허용하되 동시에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컨텐츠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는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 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